이천십오 학년도 일 학기 출석 수업 대체 시험과 기말시험이 종료되었습니다. 중동호흡기 증후군의 확산 우려로 학우들이 외부 활동을 자제하는 가운데 지난 십사 일 치러진 출석 수업 대체 시험에는 응시 대상자 칠만 구천여 명 중 육만 오백여 명이 응시했습니다. 이는 지난해의 응시율 칠십육 점 삼 퍼센트보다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. 그러나 지난 이십일 일 실시된 일, 이 학년 기말시험에는 응시 대상자 이십삼만 사천여 명 중 십칠만 사천오백여 명이 응시했고 이십팔 일 실시된 삼, 사 학년 기말시험에도 응시 대상자 이십사만 삼천여 명 중 십구만 육천여 명이 응시하여 지난해와 비슷한 칠십칠 점 칠 퍼센트의 응시율을 보였습니다. 이번 시험이 치러지는 동안 각 시험 장소에 손소독제와 체온계를 비치하는 등 확산 예방에 중점을 두었습니다. 방송대가 대학의 인지도와 인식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대국민 온라인 인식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조사 결과 방송대에 대해 인지하고 있는 비율은 전체의 구십팔 점 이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. 방송대를 알게 된 경로로는 방송대 관계자, 이외에 가족이나 친구, 선후배 등 지인이 가장 높게 분포됐으며 티비, 라디오 광고를 통한 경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이어서 방송대의 이미지를 묻는 질문에는 전체의 육십삼 퍼센트가 타 사 년제 대학에 비해 경제적이라고 답했으며 실용적인 학문을 배운다는 이미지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한편 응답자들은 방송대의 가장 큰 장점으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학습을 꼽았습니다. 앞으로 방송대의 장점을 극대화해 보다 많은 국민들이 평생교육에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방송대가 이천십오 학년도 이 학기 신편입생을 모집합니다.
신입생의 경우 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법령에 따라 이와 같은 수준의 학업 성적이 인정되는 경우라면 누구나 방송대 입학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이천십오 학년도 이 학기에는 국어국문학과 이천오백여 명을 비롯해 총 삼만 칠천여 명의 신입생을 선출합니다. 또 방송대에 편입학을 지원하는 경우에는 전문대학을 포함해 대학을 졸업했거나 졸업 예정에 있는 사람, 법령에 따라 같은 수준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이라면 지원 가능합니다. 이천십오 학년도 이 학기에는 이 학년 과정에서 총 이만 칠천여 명, 삼 학년 과정에서 총 이만 칠천여 명의 편입생을 모집합니다. 온라인으로 지원서를 접수하는 경우 오는 칠월 십육일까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신편입학 지원서를 제출할 수 있으며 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일주일 동안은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십시오.